안녕하세요. 베트남 호치민 여행의 모든 것 호치민 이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3월 27일 금요일, 현재 시간은 현지 시간 이제 4시거든요. 이제 한국 시간으로는 이제 6시겠네요. 이제 한국하고 베트남하고 시간 차가 2시간 정도 이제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제 오늘부로 이제 3월 27일 금요일 11시, 오전 11시 기준으로요. 이제 코로나 베트남 환자가 총 153명 중에 17명이 완치가 됐습니다. 이제 어제 오늘 또 인원이 아마 5명 정도 더 코로나 확진 환자가 발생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면 갈수록 이제 베트남에서도 이제 코로나 환자가 계속 이제 늘어나는 추세고요. 이제 불과 한 일주일 전만 해도 코로나 환자들이 한 100명이 채 안 됐는데 98번째 확진자부터 생겨나기 시작함으로써 이제 계속 이제 확진자가 이제 계속 이제 전염이 되다 보니까 계속 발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호치민 정부에서는 이제 오늘부로 이제 대대적인 이제 저기를 했는데요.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치민 7군 쪽 이제 한인촌 있죠. 이제 제가 이제 여러분들 이제 하노이 쪽을 뭐 하노이 쪽은 제가 모르겠어요. 사는 데가 현지 이제 거주하는 곳이 이제 호치민이다 보니까 호치민 소식밖에 알려드릴 수 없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부로 호치민 7군 쪽은 이제 한인 업체 쪽이거든요. 이제 그쪽이 이제 푸미용이라는 곳인데 이제 그쪽은 이제 폐쇄 봉쇄를 한다. 이제 그쪽을 전부 다 FB 병원이라고 병원이 큰 곳이 있어요. 7군 쪽에 이제 프랑스 병원이라고는 얘기는 들었는데 그 병원이 코로나 확진자 때문에 그 큰 병원이 폐쇄가 됐습니다. 어제부로. 그래서 그 7군 쪽을 폐쇄를 한다고 그런 소문이 들렸는데 그거는 이제 근거 없는 루머로 이제 밝혀졌고요. 이제 오늘부터 이제 베트남의 이제 대대적인 이제 체계가 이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냐면은요, 이제 우선은 그랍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마 운행을 중지를 하고 택시를 타더라도 에어컨을 전면 금지하고 창문을 열고 온도는 26도 이상을, 에어컨을 틀더라도 26도 이상을 유지를 해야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27일 이제 6시부터며 이제 오늘부터면 이제 오늘 저녁 이제 6시부터면 이제 운송 차량, 의료 차량 제외하고 이제 15일간 그랍이나 그리고 택시 운영을 시내버스 운영도 최소화하고 간소화한다고 그렇게 얘기가 있습니다. 이제 승객버스 운영은 조금 이제 중단하고, 택시 경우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창문을 오픈한 상태로 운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이제 시민에게 마스크 착용을 강제하라고 했기 때문에요. 이제 해당 벌금제를 이제 이게 발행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제 나가더라도 이제 베트남의 호치민 쪽으로 나가더라도 마스크를 착용을 안 할 경우에는 이제 벌금이 이제 주어지니까 여러분들도 그거를 잘 아셨으면 하겠습니다. 지금 물론 뭐 현지에 뭐 관광으로 들어오지는 못하시더라도 현지에서 뭐 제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 마스크 착용을 잘 하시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스크 착용을 잘 안 하고 다녔었거든요. 이제 저도 이제 마스크 착용을 잘 하고 다녀야 되겠습니다. 이제 벌금 그게 기준이 했었고요. 이제 26일이죠. 이제 어제부터 이제 의료 직원은 호치민을 이탈할 수 없다고 이제 규정이 내려왔다 그럽니다. 이제 의료 봉사직이죠. 뭐 간호사나 의사, 이제 그런 사람들은 이제 호치민으로 이제 못, 이제 이탈을 못 하고요. 그리고 모든 서비스 사업장 있잖아요. 뭐 주유소나 뭐 약국, 슈퍼마켓, 뭐 식량, 식품 공급을 제외하고 모든 이제 치료원 같은데, 병원 같은 데는 제외하고 영업을 중단을 시킨다고 합니다. 이제 영업까지 이제 중단에 대한 이기까지 이제 했으니까요. 아마 코로나 때문에 대대적인 진짜 조치를 베트남에서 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대한항공도 이제 3월 31일부터 이제 4월 10일까지 이제 주 3회 월수 금의 한국에서는 승객을 안 태우고 빈 비행기로 페리로 오고, 그리고 여기 호치민에서 이제 한국 사람만 태워갖고 가고 그러거든요. 이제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뭐 요금 금액대가 제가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아마 70만원 전부터 80만원 그 사이일 것 같아요. 왜냐면 아시아나항공이 그렇게 운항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4월 이제 4월 초니까 이제 아마 아시아나하고 대한항공하고 그렇게 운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좀 이거는 사실 뭐 물론 왕복 비용을 다 받는 비용이랑 똑같은 비용이죠. 여기서 이제 한국에서 이제 비행기 이제 사람을 안 태우고 여기 호치민에서만 한국으로 나갈 때, 물론 70만원, 80만원 뭐 돈이 있으신 분들은 뭐 크게 뭐 생각을 뭐 안 하시겠지만은 사실 뭐 돈이 없으시고 금액대가 좀 사실 높아요. 사실 이런 거 보면은 좀 아씨 뭐 장사 진짜 아무래도 장사 수가는 이거는 좀 너무 좀 그런 것 같고, 그래서 우선은 지금 경유지를 거의 다 막혔거든요. 여기서 뭐 태국 넘어가는 경유지도 막히다 보니까 대개 보면은 뭐 홍콩? 홍콩인가 거기는 경유가 가능하다고는, 경유까지 가능하다고는 얘기는 들었거든요. 그 태국 같은 경우에는 뭐 코로나 확진 그 진단 증명서가 있으면은 뭐 경유가 가능하다거나. 근데 지금 태국을 가고 싶어도 태국 비행기를 뜨지가 않아요. 베트남에서도 뜨는 비행기 없더라고요. 우선 에어아시아도 좀 찾아봤고요. 이번 달에. 그리고 그 비엣젯도 찾아봤어요. 태국 가는 비행기는 없더라고요. 물론 뭐 일본 또 일본에서 베트남은 들어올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본에서 베트남은 들어오는데 참 그래요. 우리나라는 베트남을 못 들어오고 일본에서 베트남은 들어오고 좀 불합리한 저기는 좀 있어요. 뭐 일본이 뭐 잘 사는 나라라 뭐 우리나라보다 뭐 더 잘 살아가지고 뭐 신성한 도시다? 사실 뭐 그렇게밖에 생각이 들지는 않네요. 동남아 어느 국가를 가던 일본에 대한 처사는 좀 관대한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불합리하다? 좀 그렇게 좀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대중교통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마 좀 많이 6시 이후부터는 이제 운행을 안 한다니까 현지에 계신 분들 6시 이후에 뭐 대중교통 못 하니까요. 그렇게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지에 계시는 분들은 거의 그랩을 타고 다니시긴 한데, 그랩도 뭐 이거는 뭐 지금 이거 들어온 얘기인데, 그랩 같은 경우에도요, 어떤 정도냐면요. 뭐 그랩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시에, 그러니까 택시 및 그랩 같은 거는 시에 운행 가능, 뭐 단 운행 시 아래와 같은 내용을 또 준수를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탑승 시 검역 신고 필수? 검역 신고를 필수를 해야 되고 뭐 이렇게 뭐 체크하겠죠. 그리고 안 할 경우 기사가 손님에 대한 탑승을 거부도 할 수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하다시피 뭐 에어컨 온도는 뭐 26도 이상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만약에 렌트카를 사용하게 되면은요, 이제 2분의 1을 축소를 해가지고 인원의 2분의 1을 축소를 해가지고 운행을 하라는 권고 조치가 내려왔어요. 이제 만약에 16인승 차량이면은 탑승 인원은 8명이 되겠죠. 뭐 7인승이면은 뭐 3명 정도? 3명, 4명까지는 모르겠는데 3명에서 한 4명 정도겠죠. 7인승이면은 3명 반이야? 반을 잘라야 돼? 사람? 아이씨, 아니지, 그거는. 근데 축소 운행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내려왔대요. 그리고 렌트카는 최대 20명까지 탑승을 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버스가 뭐 32인승, 뭐 42인승 차량이면은 20명밖에. 그만큼 이제 운행을, 승객을 이제 최대한 덜 태우고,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뭐 그 감염이 뭐 많이 걸리지 않게 이렇게 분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하고 걸을 때도 사람하고 걸을 때도 뭐 20m? 2m, 2m. <laughs> 죄송합니다. 사람하고 걸을 때도 2m 간격을 해서 유지해서 걸어야 된다고 하고, 그리고 뭐 종교 활동 있잖아요. 뭐 병원하고 학교 뭐 이런 데 빼놓고 10명 이상 그 모이지를 못하게 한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3월 28일, 오늘 이제 27일에서 28일 넘어가는 새벽부터는 이제 그 3월 28일부터 4월 15일까지 아마 제가 여러분들 방송 했을 때 아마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을 거예요. 아마 이번 달 그 가라오케나 뭐 클럽이나 아마 이번 달 말일까지 되고서도 아마 또 연장할 수 있겠다 했는데, 불가 조치가 그렇게 오늘 방침이 또 내려왔습니다. 3월 28일부터 4월 15일까지는 이제 생활의 필수적인 거, 뭐 슈퍼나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슈퍼나 뭐 이런 거 빼놓고는 4월 15일까지는 이제 운행, 이제 서비스 업장을 다 잠정 중단하고 그 영업장인지 구분시 각 인민시에서 결정을 한다고 이렇게 사항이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20명 이상 모이는 뭐 행사나 뭐 그런 거는 다 금지가 되어 있고요. 이제 모든 입국의 경우 이제 철저히 뭐 감시를 하고 이제 저기를 한대요. 의료진의 뭐 안전을 보호하고 뭐 체육 활동이나 레저 뭐 이런 것도 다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마 그 베트남에서 코로나를 잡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진짜 뭐 한마디로 말해 여러분이 봤을 때 뭐 공산당 자유 뭐 민주공화 사회민주공화국이긴 하지만은, 근데 사실 이렇게라도 잡지 않으면은 못 잡을 것 같으니까 진짜 뭐 영업장도 막 잠정 중단시키고 문도 못 열게 하고 정지시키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또 이럴 때 또 열면은 또 벌금이 4천만 동, 우리 한국 돈은 한 200만 원 이제 환율로 계산할 때 넘는 건데, 아마 뭐 이럴 계속 그걸 안 지킬 경우는 이제 업장 폐쇄도 아마 가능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국가에서 운영 중인 버스는 이제 시내버스 132노선 중에서요, 54개 임시 중단을 하고요. 사유는 이제 탑승객이 이제 감소가 돼가지고 이제 버스를 많이 안 타는 이유 때문에 감소를 한다 그럽니다. 그리고 시외버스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풍장 버스 같은 회사가 있거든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버스를 이제 50%까지 이제 감축으로 운행을 한다고 그러고요. 이제 버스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20명 이상 이제 태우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아마 뭐 이 코로나 시기가 빨리 지나가면은 좋겠지만은, 이제 베트남도 지금 이제 뭐 이쪽에서도 잘 대처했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이제 하루하루가 계속 뭐 10명, 5명, 뭐 몇 명씩 이렇게 계속 늘어가는 추세거든요. 호치민 같은 경우에도. 그러다 보니까 아마 지금 여기서도 불안 많이 하죠. 뭐 지금 제가 사는 데가 호치민 2군 쪽인데 2군 쪽에서도 코로나 확진 환자가 발생이 됐고 7군 쪽에서도 발생이 됐고, 아마 이제 호치민에서도 그전에는 이제 하노이가 많았는데 이제 조금씩 이제 호치민 쪽에서도 코로나 확진 환자들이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아마 이런 조치를 많이 취한 것 같습니다. 아마 빨리 이 시기가 벗어나서 우리 그 장사하시는 뭐 한인촌 뭐 장사하시는 곳이나 그런 분들이 안정됐으면 좋겠는데, 참 4월 15일까지 또 장사를 또 못한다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마 좀 많이 힘들어지실 것 같습니다. 이제 좀 많이 힘을 내셔가지고요. 진짜 힘을 내셔가지고 이 코로나 극복 잘 대처해 주시고, 그리고 뭐 이 시기가 지나가면은 또 좋은 또 날이 또 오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 호치민 이장이 3월 27일 금요일 베트남 호치민 코로나 상황에서 전해드렸고요. 여러분 또 발빠른 소식으로 또 코로나 확진에 대해서 또 나중에 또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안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베트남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